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습 중입니다. 힘 빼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laughs> 아, 서밋라이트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니, 이게 힘을 빼려고 하니까 모든 게 다 느려지는 기분? <laughs> 스텝, 스윙 다 느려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제가 멀티가 안 되나 봐요. 이 자세에 신경 쓰면 스팟을 안 보고, 스팟을 보면 또 겁나 밀고 있어. <laughs> 오케이, 바닥 보면서 힘 빼고. 아, 예, 스팟 보면서 힘 빼고. 어우, 방금 어땠나요? 방금 좀 괜찮지 않았어요?
야, 프로님이 인정을 해주시니까 뭔가 뿌듯하네요. <laughs> 지금 치고 있는 볼은 서밋 나이트입니다. 지금 동서울 여기 레인이 굉장히 예민하고 도는 편인데, 여기서 너무 좋아요. 야, <laughs> 진짜 딱 가서 끝에서만 딱. 오늘 저거 촬영을 했는데 금방 끝났어요. 볼이 너무 잘 맞아서 그런지 진짜 금방 끝났어요. MS님은 누구시지? 민성님인가? 아유. 야. 근데 이 자세가 지금 연습할 때뿐만 아니라 대회 가서도 이렇게 쳐야 되는데 또 대회 가서 어떻게 달라질지 몰라요. <laughs> 대회 때 김프로님이 뒤에 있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야 혼나면서 치지. 엄타가 너무 빨라. 이것저것 신경 쓰니까 타이밍이 진짜 뒤죽박죽이에요. 힘은 좀 빠진 것 같은데 이 끝에서 공을 보낼 때 타이밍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느리다가 빨랐다가 한 게임 치면 한 두 번 정도 제대로 딱 타이밍이 나오고. 네, 지금 힘을 빼고 치니까 <laughs> 중약지도 그냥 흘러버려. 또 중약지를 신경 쓰면 또 힘이 들어가고. 야, 이게 볼링이 진짜 너무 어려워요.
겸이랑님 말씀 듣고 이번에 중약지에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약지에 신경 쓰니까 타이밍은 좀 늦춰지는 것 같은? 괜찮았나요? 아, 힘들어. 지금 이제 막게임인데요. 8게임째 중입니다. 8게임. 근데 확실히 연습할 때는 이거 오랫동안 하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오랫동안 하면은 점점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딱 한 세네 게임? 딱 연습하고 딱 빠지는 게 딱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갑돌님 안녕하세요. 맞아요. 제가 좀, <laughs> 이게, 제가 원래 좀 산만하기도 하고, 이게 성격도 좀 급해가지고, 천천히 가서 치고, 고정을 하고, 치고 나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아, 가만히 있질 못해. 그리고 시선도 계속 막 이게 움직이고. 그러니까 이게 쌓이다 보니까 이제 슬럼프가 온 건데, 제가 볼링을 치면서 저를 봐주는 사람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이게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완전 엉망이 됐다가 지금 그 프로님이랑 영상 한번 찍고 나서 다시 되새겨보고 있는데 좀 힘이 그래도 많이 빠진 것 같고 이제 이거를 다시 제 자세로 만들어야죠.
아, 손이 돌아갔습니다. 아, 스팟 고정, 자세 고정, 중약지 신경 쓰다 보니까 와, 이게 하나가 꼭 안 돼요. 진짜 미칠 것 같아. 아, 개인적으로 또 연습할 때는 그날 하나만 연습하는 게 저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만. 하나만 연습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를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오히려 과부하가 와가지고 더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서밋나이트 괜찮지 않아요? <laughs> 볼 모션? 되게 안정적인. 그리고 끝에서 잘 돌아와가지고. 방금 좀 괜찮지 않았어요? 너무 힘들어. 아침부터 22분이나 봐주시고 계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봐주시러 오셨으니까 또 제가 간단하게 이벤트 하나 할까요? 지금 5프레임부터 지금 10프레임까지 남았는데 지금 4방을 박은 상황이고, 제가 몇 점을 칠지 적어주시면 맞춘 분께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점수 편안하게 적어주세요. 지금 참고로 4방 박은 상황이고 일단 200 이상은 무조건 쳐요. 지금 4방 박았습니다. 4방. 아, 그리고 당첨되신 분은 저한테 인스타 DM 꼭 주셔야 돼요. 아이디랑 점수 캡처해가지고. 참고로 제대로 칠 거예요. 제대로. 아, 피레님, 저 영상 보셨죠? 짝대기라는 생각을 버려라. 저희는 짝대기가 아닙니다. <laughs> 6프레임까지 치고 마감할게요. 그때까지 적어주세요. 고생했어, 김프로. 레슨 잘하고. 네, 맞아요. 저희는 스트로커라는 멋있는 이름이 있어요. 짝대기라는 생각을 버려야 앵글이 커집니다. <laughs> 자, 2번 프레임까지 꼭 적어주셔야 돼요. 마지막 투구예요. Go! 이제 살짝 도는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형님. 오랜만입니다. 한 게임 남아서 그냥 간단하게 켰습니다. 279. 과연. 저도 구속이 빨랐는데 요즘에는 진짜 구속을 줄이고 약간 회전을 더 늘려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10초 뒤에 마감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땡! 네, 박진성님 258까지. 279가 지금 두 분이네요. 279, 235, 262, 258. 279 쳐볼게요, 열심히. 두 분 드려야지 또. 반쪽만 내려서. 방금 살짝 떨궜는데 내려와서 들어갔네요. 279, 258이 지금 많이 남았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규야님. 사실 텐핀만 안 남으면 되는데.
잘 쳤어요? 그렇지. 아, 퍽은 절대 못 칠 것 같아요. 제가 요즘 퍽기에 보면은 엄청 긴장하더라고요. 아, 나갔는데? 수. <laughs> 이거 봐, 지금부터 지금 긴장을 한다니까요. 이번에 텐핀이, 핀이 남아야 279예요. <laughs> 만약 이번에 나가면, 다 탈락인데, 아, 일단 퍽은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진짜 퍽 치면 그 점수 적어주신 분 중에 3명, 아니다, 그냥 점수 적어주신 분 다 드릴게요. 퍽 치면. 골든벨 올려야지. 후. <laughs> 아, 진짜 되는 날인데? 방금도 볼속 좀 많이 빠져가지고 돌 줄 알았는데, 와, 서밋라이트 이거 미쳤는데? 아니, 저는 오히려 지금 동서울에서는 저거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약간 위험했으니까, 아, 지금 고민이에요. 반쪽 내릴지 한쪽 내릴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반쪽 내릴까요? 한쪽 내릴까요? 스팟은 그대로 두고. 아, 힘들어. 한쪽, 반쪽, 1대1, 3대1. 오케이, 반쪽. 반쪽 갑니다. 오! 미친. <laughs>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와, 개 잘 들어갔는데. 야, 씨. 전 됐다고 생각했거든요. 와, 이 반쪽이 맞았네 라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이 구라핀 진짜. 아, 동서울에 이게 로또 시스템이 있거든요. 289는 좀 많이 나오는 점수라 288 하겠습니다. 와, 진짜. 아니, 퍽 치고 뭐냐, 멋있게 다 <laughs> 음료수 딱 돌려서 이제 유튜브 각도 하나 만들려고 그랬는데, 와, 진짜 눈치 없이. 와, 이 마지막에 회전이 풀렸나 봐요. 볼속이 많이 줄어가지고 그냥 밀어버릴 걸. <laughs> 예전처럼 칠 걸 그랬어요. 그럼 핀 나갔을 텐데. 아, 지금까지 친 볼이 서밋나이트고요. 아까도 영상 중에 퍽 나올 뻔 했거든요. 그땐 299 쳤어요. 그 영상에서. 영상 오늘 찍었으니까 빨리 편집해서 이번 주 내로 올려볼게요. 저는 서밋나이트, 서밋 시리즈를 처음 써보는데, 어우, 맛있더라고요. 볼이. 약간 하이볼과는 다른 매력이 확실히 있고, 미드라인인데 생각보다 강한 느낌도 있고, 지금, 그리고 올해도 진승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연장이 되었는데, 올해는 진짜 힘 빼고 깔끔한 자세로만 보여드릴게요. 280대 혹시 적으신 분 없나요? 279가 최대네. 아, 까비, 까비. 280대 있었으면 제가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맞다. 제가 첫 패배 은호님. <laughs> 아, 제가 그러면은 이번에 못 맞추셨으니까, 그 영상 올라갈 때 제가 5분 댓글 이벤트 걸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 뭐 간단하게 할 거니까 부담 없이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뭐 소소하게 뭐 볼 드리는 건 아니지만 커피 간단하게 제가 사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더 잘 되면 뭐 진승분들이 이벤트 하라고 해주시겠죠.
올해도 저 많이 사랑해주시고 의견 언제나 남겨주세요. 네, 저는 이제 8게임을 쳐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이제 <laughs> 집에 가야죠. 집에 가서 밥 먹고 편집 시작하겠습니다. 가볼게요.